안녕하세요, 족장입니다. 4억 1,900만 원짜리가 49% 유찰이 돼서 4억짜리 2억에 팔아? 평당 18만 원? 임대료 너무 좋다. 무조건 사야 되는 거 아니야? 다른 사람 몰라도요, 동금 여러분들께서는 꼭 아셨으면 좋겠습니다. 많은 분들께서 부동산 검색을 하시면서 많이들 놓치는 부분이 있더라고요. 가지 않아도 되는 그런 발품을 파시는 분들이 좀 있더라고요. 우리 시간은 돈이잖아요. 그걸 좀 아껴보고자 오늘은 여러분들에게 간단하게 조사한 방법과 제가 왜 그렇게 생각했는지에 대해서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이번에 검색할 것은 인천시 연수구 송도동에 있는 상가입니다. 보이는 상가 요거죠. 감정가 4억 1,900만 원짜리가 49% 유찰이 돼서 2억 500만 원 가량이 나와 있습니다. 50%보다 더 내려갔네? 4억짜리 2억에 팔아? 무조건 사야 되는 거 아니야? 생각할 수 있는데요. 제일 먼저 찾아갈 곳은 어디죠? 네이버 부동산을 통해서 시세조사를 알아보는 거 다들 아시죠? 일단은 8.5평이고 감정가 4억 1,900에 2억 500만 원입니다. 그럼 우리는 네이버 부동산에 가서 찾아보는 거예요. 네이버 부동산 오셔서 인천시 상가 월세 클릭하시고, 자, 목적지로 출발. 아까 보셨던 상가가 바로 요거죠. 8단지에 있는 상가 찍습니다. 오? 뭐야? 510만 원? 나누기 27평, 평당 18만 원? 그럼 우리 8평이니까 얼마야? 150만 원? 150만 원 월세 받는다. 그러면 우리 2억 원에 받아야 돼요? 안 받아야 돼요? 무조건 받아야 되죠. 어? 160만 원에 7평 나누기 7, 22만 원 무조건 받아야 되죠. 지금 상가가 보니까는 다 싸지 않아요? 평당 20만 원 받는다? 오, 너무 좋다 생각할 수 있어요. 그런데 지금 경매에 나온 이 부동산은요, 치명적인 단점이 있습니다. 그게 뭐냐? 부동산 투자할 때는 제일 중요한 게 뭐죠? 바로 가시성. 사람들이 딱 보고 들어올 수 있는 곳이냐 아닌 것이냐, 이게 굉장히 중요하거든요. 그런데 이 부동산을 보면요, 이렇게 봤을 때 어? 여기 길인가? 싶은 거예요. 어? 길을 끼고 있나? 라고 생각할 수 있잖아요. 그런데 도면을 보면은 110호가 여기에요. 여기 요 자리에 있습니다. 요 자리에. 자, 그러면 이렇게 돌아오는 거거든요. 이렇게 대로변 여기입니다. 이쪽이 대로변이고 사람들이 들어왔을 때 이렇게 골목길로 들어가야 된다. 골목길에 있다 그러면 가시성이 없다. 그러면 이 상가는 어떻게 있다? 꽁꽁 숨어 있다. 먹방 상가 같이 이렇게 안쪽에 있다라고 하는 거예요. 사람들이 큰 길에서 바로 보이는 상가들은 바로 보고 들어가죠. 이렇게 이쪽에 있는 상가들, 그러니까 요 라인에 있는 상가들은 길에서 바로 보이기 때문에 바로 보고 들어가요. 여기 같은 경우에도 이렇게 사람들이 직접 보고 갈 수 있습니다. 그러니까 이렇게 보이는 상가들은 어떻다? 바로 보고 들어갈 수 있다. 그런데 이렇게 있는 상가들은 들어와야지만이 가시성이 있는 상가다. 해당에 지금 경매에 나와 있는 상가는 제대로 된 임대료를 받을 수 있다, 없다? 없다. 힘들 수밖에 없다. 그래서 제가 여기는 어떻게 된 곳인지 직접 다녀왔는데요. 보세요 한번.
지금 여기가 바로 어디냐? 요 부분이에요. 요 부분. 지금 보이는 곳이 요 부분입니다. 자, 이렇게 바로 볼 수 있는 곳이죠. 이런 식으로 가시성이 바로 보이죠? 사람들이 딱 봤을 때 이렇게 들어가면 되는구나 라는 게 바로 딱 보입니다. 가시성이 굉장히 좋은 곳이다. 지금 오른쪽에 있는 상가를 딱 보고 나서요, 앞에 대로변이 있고요. 오른쪽으로 돕니다. 자, 여기죠. 여기 같은 경우에는 지금 이쪽 안으로 들어가야 된다. 대로변을 끼고 있는 게 아니다라는 거예요. 자, 이 안쪽으로는 목적성을 갖고 우리 사람들이 들어가야 되는 곳이다 라고 말씀드리는 거예요. 볼게요. 어떤 업종이 많이 들어올까? 한번 상상해보면서 보는 거예요. 우리는 고깃집 같은 경우에는 두 칸을 한 번에 쓰고 있는 거죠. 그 말은 즉슨 무슨 말이냐? 지금 여기 앞에 칸과 이 뒤에 칸을 이렇게 같이 쓰고 있다. 호수는 제가 정확하게 모르겠는데 앞에 거 플러스 뒤에 거까지 같이 쓰고 있다. 이렇게 이렇게. 그리고 지금 경매 나온 곳은 바로 여기다. 여기 오른쪽에 보이는 바로 여기 경매 나온 곳이죠. 여기가. 여기는 보면은 딱 배달집이죠. 배달집. 뒷칸과 함께 쓰고 있는 곳이 아닌 딱 배달집인 거예요. 이렇게. 그리고 여기 이렇게 뺑 둘러서 나가야지만이 또 다른 상가를 갈 수 있다. 자, 이렇게 뺑 둘러. 아까 보셨던 저희 상가는 1로 들어가야 되는 것입니다. 1로. 이렇게 해서 이렇게 들어가야 되는 게 저희 상가고요. 이렇게 해서 이렇게 나가야지만이 많은 상가들이 있죠. 여기 같은 경우에는 목적성을 갖고 가야 된다. 그렇기 때문에 지금 저기에 지금 네이버 부동산에 나와 있는 가격, 임대 가격은요, 전면부를 바라보고 있는 것입니다. 전면부를. 그러면 후면 부동산은 임대를 얼마 받을까요? 후면부 상가다. 그렇다면 우리는 임대를 얼마 받을 수 있을까요에 대해서 궁금해야 됩니다. 지금 나와 있는 저 임차인은 어떤 임차인이죠? 배달 업종이었죠. 요즘 최신 들어서는 배달 업종 같은 경우에는 임대료를 100만 원 이상 내는 자리를 들어가지 않습니다. 왜냐? 배달 시켜 먹을 때 그 집이 어디 있는지 아나요? 치킨 시켜 먹을 때 그 치킨집이 어디 있는지 알고 계시나요? 아무도 모릅니다. 요즘에는 좋은 자리 들어갈 필요가 있다 없다? 없다. 예전 우리 어렸을 때에는 멕시카나 있고 뭐 페리카나 있고 뭐 장모님 있고 난리 났었잖아요. 매일에 쫙 들어가면은 막 뜯어먹고 있었잖아요. 그런데 이제는 그런 시대가 아니다. 이제는 우리 어떤 민족이죠? 배달의 민족. 다 쓰시잖아요. 어떤 위치에 이 상가가 있는지 모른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상인들은 어떻게 하느냐? 내가 조금 구석에 가 있더라도 임대료를 세이브한 이 비용을 가지고 어떻게 하느냐? 마케팅을 쓴다라는 거예요. 이분들은요, 홀 오는 손님들을 포기하고 나는 무조건 배달만 하겠다, 이런 분들이 굉장히 많거든요. 그런 분들께서는 100만 원보다 높은 지역을 잘 가지 않습니다. 그래서 여기 같은 경우에 찾아볼 때에도 배달업종이 얼마 정도 임대료를 내는지 이것을 바로 체크를 해야 돼요. 볼게요. 여긴 지금 다 전면부에 나온 상가 같고요. 조금 더 들어가 보겠습니다. 배달집이 나와 있는 게 잘 없네.
여기 있네요. 추천업종, 음식점, 배달업종, 테이크아웃 등. 몇 평이죠? 10평. 임대료 얼마죠? 100만원. 10평에 100만원. 그럼 평당 얼마죠? 10만원이다. 이런 거죠. 배달업종 아니지만은 네일아트. 네일아트 같은 경우에는 대로변으로 나와 있는 경우도 있지만은 SNS를 통해서 많은 분들이 찾아오게 많이 하잖아요. 이런 업종도 이렇게 전면부로 나가지 않습니다. 네일아트 같은 경우에는 인건비 싸움이거든요. 나의 실력으로 승부 보는 이런 업종 같은 경우에도 이렇게 안에 들어가서 한다는 거죠. 이거 같은 경우에도 14평에 147만원, 평당 10만원 하는 거죠. 자, 그렇다면은 몇 평이죠? 8평이다. 그 임대료 얼마일까요? 80만원이다. 딱 나오는 거예요, 이런 거는. 1000에 80. 그렇다면은 우리 수익률 계산하는 방법 어떻게 하는 거였죠? 월세 곱하기 12 나누기 내가 생각하는 수익률 하면은 매매 가격이 딱 나오는 거죠. 매매 가격이. 제가 생각하기에는 수익률이 최소한 5% 정도는 돼야지만이 팔릴 것 같아요. 족장님, 그러한 기준 어디서 나오나요? 우리가 1층 기준으로 정말 대로변에 이쁘게 잘 보고 있다 그러면 4%보다 조금 낮은 금액 3.5에서 4.2% 요 가격에 팔리거든요. 그런데 전면부를 보고 있는 상가가 아니잖아요. 이런 상가 같은 경우에는 내가 만약에 살 거야 그러면 내가 생각했을 때 얼마 정도 살까? 전면부가 3.5에서 4%다? 그러면 후면부다 그러면 최소한 5%, 5.5% 이렇게 불러야지만이 매각이 될 것 같다는 생각을 좀 하셔야 돼요. 이거는 제 영상을 보시면서 계속 트레이닝 하셔야 되거든요. 어떻게 압니까? 그거는 이제 영상을 계속 보세요, 일단은. <laughs> 그러면은 우리는 대입해보면 되겠죠. 좋아, 80만 원이야. 월세 곱하기 12 나누기 0.0, 만약에 5%에 판다. 1억 9,200이다. 플러스 보증금 2억 200이다. 그러면 지금 최저가 얼마죠? 2억 500이다. 저 같은 경우에는 이 부동산을 할까요, 안 할까요? 안 한다. 저 같은 경우에는 안 한다라는 거예요. 근데 물론 모르죠. 저보다 더 많은 것을 보시고 실제로 내가 쓸 거다 하시는 분들은 할 수도 있습니다. 하지만 그게 아니고 난 임대 사업을 하고 시세 차익을 볼 것이다 하시는 분들에게 이게 정답이냐 했을 때에는 잘 모르겠다. 부동산 투자에서 제일 중요한 것 중에 하나는 이 부동산 상가에 대한 가치에 대해서 알고 있느냐 없느냐가 굉장히 중요하거든요. 물론 유입 부동산 같은 경우에는 2억 500에 받으면 90% 대출이 나올 것 같고요. 90% 대출이 나오면 나의 투자금은 정말로 얼마 안 들어가고 나서 월세 세팅이 가능할 것 같긴 합니다. 하지만 제가 왜 하지 않느냐? 딱 하나죠. 내가 이것을 매각을 했을 때 매각 차익도 분명히 있어야 되거든요. 월세 수익도 중요하지만은 월세 수익보다 더 중요한 것은 저는 매각 차익이라고 생각합니다. 그런데 이 부동산은 내가 투자할 만한 그러한 매각 차익이 있느냐 했을 때 물음표가 되는 거예요. 저 같은 경우에는 잘 팔아야지 2억 200 아닐까 했지만 물론 상가라는 게 보면은 여기서 좀 더 많은 월세를 받던지 좀 더 좋은 임차가 들어온다 그러면 분명히 다를 수는 있습니다. 지금 제가 말씀드리는 거는 저의 개인적인 견해이기 때문에 저 영상을 보시고 나서 입찰 안 한다 한다 이런 거 아닙니다. 족장이라는 사람은 이런 식으로 생각하고 이렇게 접근했구나, 그리고 이곳에는 어떤 업종이 들어오겠구나, 이러한 것들에 대해서도 우리 동구미 여러분들께서는 생각을 하셔야 된다. 이 같은 경우에 아까 말씀드렸다시피 2억 1천에 받아서 90% 대출 나온다. 그러면은 내 투자금은 2천만 원밖에 안 들어가는 거예요. 취등록세 낸다. 그리고 보증금 1,000만 원 받는다. 그러면 1,500, 2,000 투자하고도 월세가 30만 원 정도 나올 수 있다. 이것만 바라고 나 월세만 받으면 돼 하시는 분들은 할 수도 있습니다. 하지만 매각 차익이 없는 이 부분에 대해서는 많이 고민해 보셔야 된다. 이 부분은 그냥 허투루 넘길 수 있는 부분은 아니다라고 이야기 드리는 거예요. 우리 동금 여러분들께서도 단지 내에 있는 상가, 밖에서 외부에서 노출되지 않는 상가들은 배달업종들이 많이 들어올 수 있겠구나. 그 배달업종들이 얼마 정도 임대를 내는구나. 이런 것들은 이제부터는 좀 더 아셨으면 좋겠어요. 물론 저는 직접 갔다 와서 영상도 찍고 했지만 이러한 상가가 나왔을 때는 아, 이러한 식으로 월세를 100만 원 이상 받기는 힘들 수 있겠구나. 이러한 부분을 다른 사람 몰라도요, 우리 동금 여러분들께서는 꼭 아셨으면 좋겠습니다. 오늘 영상도 돈 되는 정보, 정말 좋은 정보였다 하시면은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아시죠? 그럼 저는 다음번에 더 돈 버는 영상, 더 도움되는 영상, 더 좋은 컨텐츠로 만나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